손연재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손연재 선수가 아시안게임에서 리듬체조 개인 종합 역대 첫 번째 금메달을 리듬체조에 안겼습니다. 제20회 코카콜라 체육대상 최우수 선수상 리듬체조 손연재. 우리 선수는 한국 스포츠의 위상을 높여 국내외 스포츠 무대에서 뛰어난 성적으로 스포츠조선 제정 제20회 코카콜라 체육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스포츠조선 대표이사 방준식, 한국 코카콜라 대표이사 이창엽 축하드립니다. 손연재 선수에게는 상패와 부상으로 1,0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손연재 선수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꽃다발 전해주시고요. 예.
이렇게 최우수 선수상이라는 정말 큰 상을 저한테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정말 열심히 하고 또 앞으로 더 잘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또 주신 상이라고 생각하고 또 최우수 선수상을 받은 만큼 또 책임감 있게 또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이제 2016년 리우올림픽을 앞둔 이제 또 올림픽 전 시즌인 만큼 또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더 새로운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또 열심히 해서 또 리우 올림픽에서 또 런던 올림픽 때보다 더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인천에서 아시안 게임도 열리고 또 이렇게 광주에서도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열려서 저는 참 운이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국내에서 두 번이나 이제 큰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응원 많이 해주시는 만큼 또 그 응원 힘 받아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모든 운동선수들이 이제 학창 시절에 대한 추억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워낙 어렸을 때부터 항상 훈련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일상적인 것들을 많이 못 해본 것 같아서 또 저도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연재 선수의 까탈레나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야, 멋있었습니다. 예, 손연재 선수 지금보다 더 큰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스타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최우수상 수상자 손연재 선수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